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빠이가 날씨가 매우 우울하네요. 찍지 않았던 날들은 날씨가 계속 좋았었는데 어떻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침을 먹으려고 나왔는데 태국에는 진짜 맛있는 음식들이 너무 많고 저렴해서 아침을 뭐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아니, 브런치 카페를 가야 할지 아니면 그냥 현지식 음식을 먹어야 될지. 고양이였다. 밥 먹으러 가자.
날씨 왜 이래?
그러니까 안개, 안개.
뭐가 낀 거지 이건? 안개가 낀 거야?
응, 괜찮아. 입맛도 입맛이지. 가자. 추워서 한껏 엄청나던 그의 어깨. 우중충한 빠이의 하늘.
아, 저기
저기가 20밧 국수집이에요.
영어 메뉴가 없는데?
사디카 two noodle, one chicken, one pork.
옷을 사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져와서 또 설치해줘. 우와, 나왔다. ขอบคุณค่ะ.
야, 같은 거 들어있는데?
맛있다.
먹는 데가 잘 없는데.
여기 가격은 무려 40바트 1,500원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요. 국물이 다른 국수에 비해 덜 달고 깔끔하고, 근데 돼지보단 치킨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외곽이라 걱정했는데 오히려 물가들이 싸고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걷다가 커피가 유명한 곳에 가서 커피 한 잔을 하고 가려고요.
되게 유명해?
와, 너무 이쁜데? 뭐 앞에? 냄새부터가 엄청 좋아. 그리고 이거 거의 사이즈가 내 얼굴만 해.
진짜 크다.
그치?
응.
진짜 라이트로 했어. 라이트하게 진짜.
맛있다.
짜란! 날씨가 좋아졌어요. 따뜻해. 아침이랑 다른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좋다고.
그러게, 날씨 진짜 좋다.
보이먼. 저희는 일단 저희 방에 너무 기침을 하는 사람이 많아서 방을 옮겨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3층으로 옮기는 바람에 팩을 하느라 시간을 좀 보냈고요. 지금 11시 8분인데 Dream Your Mind라는 카페에 오늘 가려고 해요. 거기가 한국 사장님이 하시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풍경이 이쁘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Let's go, let's go.
아, 날씨 너무 좋다.
오,
Open 10 a.m. to 4 p.m.
it's like a yoga place.
I know.
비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그리고 여기 메뉴를 미숫가루랑 유자차를 시켰어요. 한국인 사장님이라서 미숫가루 읽고 바로 이거. 이게 유자. 미숫가루. 먹어볼까? 어때?
너 빨대 거꾸로 꼽았어. 아침에 그렇게 날씨가 안 좋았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날씨가 좋은데?
맞아.
우린 여행 스타일이 잘 맞아서 다행이야.
진짜로.
저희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빠이에서 뭐 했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빠이에서 그냥 쉬고
우리가 뭔가를 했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일출 본 것밖에 없는 것 같아.
술 마시고. 맞아.
그치?
응.
저희는 스시를 먹으러 가려다가 월요일 날 안 한대요. 그래서 지금 다시 빠이 main street에 왔습니다.
Walking street.
일단 저희 버스를 미리 끊어 놓으려고요. 요즘에 막 빠이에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버스를 미리 안 끊어 놓으면 못 타고 가, 못 내려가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맞아.
사실 제일 베스트는 도착하자마자 그냥 거기서 가는 버스를 예약해버리면 돼요.
맞아. 와, 그러게.
근데 오늘도 바이크 많이 나갔다. 어제 있던 거 다 없어졌네.
그러네.
여기가 대표적인 바이크 빌리는 곳이거든요. 다 빌려간대? 여기랑. <laughs> 마시기 전부터 그 표정이.
So good. 와, 개 시원해. 오랜만에 맥주 낮에 마시니까 진짜 좋다.
아, 진짜. <laughs>
쌍따봉. 여러분, 돌아다니다가 너무 더워서 처음 있는 레스토랑에 왔어요.
문 연 데가 별로 없어.
맞아.
<laughs>
다 늦게 한 4시 반쯤 열고 결국에 온 곳은 어제 왔던 곳인데 낮에 오니까 또 다르다, 그치?
뭐 먹을 거야?
피자 너가 골라. 하와이안 빼고 다 먹어도 돼.
하와이안 먹고 싶은데.
싫어.
그러면은 내가 고르는 의미가 없잖아.
근데 피자 진짜 많아. 봐봐.
하와이안이 진리라고.
와, 씨, 근데 진짜 크다. 이게 medium이야.
근데 막 맛있어 보이진 않아. 내가 생각한 하와이안이 아니야.
그래.
맛없네. 망했네. <laughs> 망했네.
와, 진짜 돈이 너무 아깝다. 하와이안 먼저 먹어봐. 너 맛있을 수도 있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맛있어?
No, of course not. <laughs> 아니, 이 빵과 위에 치즈가 따로 노는 이거는 뭐가 문제인 걸까?
<laughs> 조화가 안 되지.
빵은 빵대로 바삭하고 맛있어. 치즈는 치즈대로 바삭하고 맛있어. <laughs> 근데 이 두 개가 안 합쳐져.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아,
우리 야시장에서 계속 성공했으니까.
그냥 노점을 가는 게 최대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호스텔에서 쉬다가 이제 빠이캐년에 갈 거예요. 요 얘기다.
오케이. 갈게요. 날씨 좋아.
여러분, 10분을 달려서 도착을 했는데요. 아직도 해가 하늘에 떠 있다. 오, 여기 진짜 되게 휑했었는데 뭐가 많이 생겼네.
왜?
내가 너한테 배고프다 했잖아.
어.
얘네들이 그런 걸 내 마음을 알았나 봐.
뭐 사 먹고 싶어 지금?
음식을 팔고 있네.
수박? 망고?
<laughs> 아니, 근데 안 먹고 싶어.
파인애플?
나 별로 안 올라갔던 것 같아, 그치?
난 다리 떨려서 못해 저거.
심장이 두 개가 있나 봐. 이거 겹치면 안 되는데?
좀만 기다려. 조심해.
미끄럽다, 여기.
응.
우리는 일로 넘어갈 거지.
아니요, 저쪽으로 가. 응, 일직선. <laughs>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 여기로 다니.
나 그때 쪼리 신고 와가지고 진짜 불편했거든? 너무 편한데? 운동화 신으니까?
여러분, 여기는 노을을 보러 오는 곳인데요. 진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짜잔. 날씨 짱 좋아.
그러게.
와, 아침이랑 너무 달라.
그러게. 저희가 원래 저도 여기 치앙마이 빠이에 왔을 때 혼자 왔었고 얘도 다른 사람이랑 같이 왔었거든요. 근데 그곳에 이제 저희가 같이 와서 이렇게 노을을 볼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
그치?
그때 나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같이 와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로?
응. 모든 여행지에 나는 항상 그 생각을 했었었는데.
저 한 사람과 같이 왔네? <laughs>
그리고 빠이캐년도 나한테는 너무 색다른 곳이었어서 여기. 와.
아, 너무 이쁜데?
와, 진짜 이쁜데?
와, 너무 이쁘다. 우와.
이제 터졌어요.
아, 이쁘다. 와. 우리도 셀카 하나 찍자. <laughs> 안녕, 여러분. 어제 빠이캐년을 갔다가 마무리를 안 했는데 저희가 어제 빠이캐년에서 <clears throat> 한국인 한 명을 만났어요. 근데 그 한국인이 가는 동선마다 겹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낯이 익은데 하다가 혼자 사진을 뻘쭘하게 찍고 계시길래 사진을 찍어드리고 저희도 사진 좀 찍어달라 부탁하고 그러면서 이제 말을 텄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분은 저희와 동갑이었고 그래서 급속도로 친해져서 밥을 먹고 맥주도 한잔하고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다른 데 앉아있네. <laughs>
<laughs> 그리고 저희는 지금 아침을 먹으러 갈 거예요. 현재 시간은 9시 43분인데 진짜 여행하면서 가장 늦게 일어난 날이 아닌가. 여기야.
이게야?
I heard you guys have beef curry.
근데 커리가 아니네.
아, 여기가 <clears throat> 거의 유진이가 맨날 맨날 갔던 곳이래.
그 정도로?
응.
오, 그래? <laughs>
맛있다. 그냥 소고기 카레야. Can I have one more rice?
Everything you okay?
Yeah, so good. <laughs> 여기 음식점 온 이유가 유진이란 친구가 빠이에서 한 두 달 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여기 진짜 맨날 갔다고 너무 맛있다고 가보라 그래서 왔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이 좀 한국적이면서 이국적인 맛이야.
정확해. 한국 사람한테 그렇게 큰 거부감이 들지 않으면서 이국적이야.
부담감이 없는데 되게 이국적이야.
진짜로? 어?
어?
헐?
<laughs>
이게 뭐야? 방금 뭘 본 거지?
치킨을 태워서 옮겼어.
애완용 닭인가 봐.
다시 온다.
에?
우와.
앉아있어, 쟤.
먹는 닭이 아니네.
그러게. <gasps>
그럼 우리 다음에는 에스프레소를 먹으러. <laughs> 아, 목 아파. 왜 이래.
커피 한 잔 할래요?
가자. 그리고 저희가 원래 가려던 커피집이 있었거든요. 에스프레소 바가 있었는데 거기가 내일 4시까지 문을 열지 않는데요. 그래서 어제 왔던 호프커피에 다시 왔습니다.
우와, 아트 잘한다.
그러게. 어제랑 또 달라.
이쁘다.
이래서 아까 내가 그때 피콜로를 딴 데서 시켰었잖아.
응.
난 이런 피콜로를 기대한 거였거든.
응. 그럼 별로야?
여러분, 저희는 지금 아까 카페에 갔다가 숙소에서 침대에서 좀 누워서 쉬다가 뒹굴뒹굴하고 과자도 먹고 하다가 이제 제가 발견한 카페가 있는데 빠이에서 평점이 4.9점이에요. 그래서 그 카페에 가가지고 좀 일 좀 하고 여유도 부리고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극강의 피라서 날씨가 너무 좋고 지금 되게 뜨거워가지고 수영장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 들기는 하는데 일단 우선 카페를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갑시다. 아, 근데 해 너무 뜨거운데? 이런 날 그냥 누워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좋은데? 이런 날 이렇게 태닝도 하고 그래야지.
있어, 카페?
여러분, 도착을 했어요. 여기는 개미 홈메이드 카페라는 곳이에요. 방금 전에 외국인을 만났는데 원래 저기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it's good 이래가지고 그럼 여기로 가야겠다 하고.
맞아. 초단순.
싸지 않은 가격이긴 하다, 그치?
저기가 더 싸.
그래? 여기 약간 프리미엄 같아.
빠이에는 유독 누워있는 데가 많다.
이 날씨에 누워야지.
아, 더워. 근데 저 선풍기 좀 켜주라, 나도.
맛있어 보여.
Love it.
뿌리까? 캐러멜처럼 찍어 먹어. 맛은 어때?
딸기 단데?
어, 진짜? 당도 미쳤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다. <laughs> 지금 이제 거의 5시거든요. 보이나? 4시 59분. 이제 우리도 슬슬 가야 돼. 저녁을 <laughs> 먹어야지. 우리 정말 행복한 돼지의 삶 아니야?
또 먹어?
아침에 일어나서 배고파서 나가서 뭐 먹고, 그 다음에 바로 커피 마시고, 집에 가서 좀 쉬다가, 다시 나와서 카페 와서 뭐 먹고, 그 다음에 또 놀고 쉬다가, <laughs> 그 다음에 또 저녁 먹고, 맥주 먹고, 또 쉬다가. 아, 귀여워! 여러분, 도착했어요. 여기는 투 허츠라는 곳이고요. 짜잔! 저렇게 투 허츠가 있어서 투 허츠예요.
진짜로?
어!
아.
Are you here alone?
Ah! Hello.
<laughs> 여기는 터키 <laughs> 친구.
Turkey. Oh, this sun is.
제가 빠이에서 만난 터키 친구인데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You're here alone?
Yeah, I'm alone right now.
Yeah? Ah, okay.
I came with hitchhike.
할리.
Halil.
할릴.
Halil.
할릴이라는 친구고 19살이에요.
I am 19 years old and I travel the world. 22 or 23 country I visit before.
아, nice.
Yeah. 안녕하세요 for everybody. 감사합니다.
Nice job.
We are sitting here for the sunset. I want to show here. So good. I'm so happy for here, but this camera is so heavy actually. <laughs> My hands is hard.
<laughs> It is.
Let's make it a bit easier for you now. 'Cause someone
여러분, 저희는 숙소에다가 다 짐을 놔두고 이제 몸만 가볍게 해서 야시장에 갈 거예요. 가서 그 맛있는 돼지고기를 또 먹고 맥주 한잔하고 오늘 끝낼 예정입니다. 하루가 너무 길다. 기분이 좋구먼.
그러게, 왜 이렇게 긴 느낌이지?
일단 걸어가보자.
앉아.
Let's go.
Just know that love is wherever you are. It will never be too far. Oh no. Oh, love is where you are. Just know that love is wherever you are. It will never be too far.